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여기는 한진포구입니다. 여기서 저쪽에 끝에 가면 투망을 칠만한 곳이 있어요. 저쪽 바다 횟집, 푸른 바다 횟집 뒤쪽으로 가면 투망을 칠만한 곳이 있어서 제가 기가 막힌 곳이 있습니다. 발견했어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그렇습니다. 여기 횟집도 있어요. 횟집, 회센터.
여기야?
가까이 가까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오! 야, 찍을 수 있어?
와.
와! 숭어, 숭어.
와.
아, 나온다.
현우 이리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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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아저씨 그거 이거.
어, 조심해.
안 돼, 안 돼. 어? 여긴 개 없어.
오!
대박.
이거 어떡하니?
현우야, 물고기 좀 봐. 물고기 구경해, 너. 아빠 들고 있을게.
어.
와. 우리가 바다에서 투망 치는 거 처음 봤어.
대박 사건. 어!
그치, 이거. 숭어 새끼들이래, 이게.
예, 맞아요.
숭어 새끼들.
만져보고 싶어.
한번 만져봐, 여기서.
만져봐, 만져봐.
어, 와, 숭어 새끼들.
아!
<laughs>
가져도 돼. 다 살려줄 거야.
우와!
야, 숭어 새끼들 엄청 많다.
와, 이거. 일단은, 여기다 다 먹어도 되는데,
아빠 이거 먹을 수 있어?
너무 조그매갖고, 그래.
이게 살짝만하게 크는데, 아직 새끼야, 새끼.
이건 못 키우나요? 동남이네.
예, 금방 죽어요. 근데 전라도에서 이것도 먹는다더라고요.
매운탕 끓여서? 매운탕 끓여서 못 먹나?
예.
비늘 때문에?
아이, 그냥, 비닐 가볍게 벗겨서 먹어도 돼요.
어. 어, 내가 한 번 치니까 알겠어.
와, 이거 어떻게 가, 감당, 어!
어, 엄청 한번 또
어!
오, 너무 많은데, 아빠?
만져봐, 이래.
이거, 와!
어, 저기서 음식물 올라오는 것 같으네.
이거, 이게 뭐야?
진짜.
이거 어떻게,
숭어 새끼들. 계산은.
이거.
어.
여기 다 있었어.
오!
와,
숭어만 잡히네. 숭어 새끼만 잡힌다.
아! 아!
어!
아! 어디, 여기 만져보자.
대박 사건.
나도 만져보고. 대박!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대박 사건이다!
잡아봐, 한 마리.
만져봐.
물고기가 먹어 쏟아진다!
우와, 잡았다, 규리가.
응.
오.
야, 아, 나,
야.
현우야, 거기다 넣어, 얼른 애기들 죽기 전에.
어이, 깜짝이야. 애기야.
응, 거기다 넣자.
난 아빠 집었는데.
어.
왜?
야.
왜? 아니야, 괜찮아. 빨리 가야 돼, 이제.
대박 사건!
어. 현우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손 닦아.
대박 사건!
바닷물에 가서.
어?
현우야, 가자. 이리 와.
우와, 이거 어떡하니.
어, 바닷물에 한번 닦아. 현우야, 얼른 와.
비린내 나, 고기. 손에. 손에. 응, 고기 냄새 나, 고기 냄새.
얼른, 얼른, 엄청, 어, 어이, 비리야, 비리야. 자, 손 닦자, 이리 와. 이리 와. 어떻게 닦아, 손이.
와, 이거 어떡하니? 이 일 어떡하니?
헐.
와, 이거. 이거, 이거 한 번에 친 거야, 이게. 한 번에 이백 마리. 이게, 이게 다, 어? 어휴. 큰 것도 아까 노렸는데 조금 큰 거 있었는데, 중간에 찾아야 돼.
진짜 많다.
응. 어, 또, 아직도 있어. 아.
대박사건. 이거 좀 되겠지, 시원아.
음. 와, 한 번 잡은 양이.
이거 한번. 어이, 또 있어.
오, 무지하게 잡았네?
와우. 예?
투망으로 해서 잡는구나.
예, 예. 어, 이거 어떡해.
맞네.
이거 어떡하니?
이야.
잘 되면 가라, 어,
내려? 내리면 안 돼. 바다 빠지지 말아야 해.
어, 어, 어.
이렇게 물고기 움직이는 거.
숭어예요, 숭어. 숭어입니다, 숭어.
이번, 이번엔 하단으로.
크게.
하단.
어우.
와.
이거 저거다.
음.
망둥어, 망둥어. <laughs> 잡았어. 보여?
망둥어.
굴도 잡았다, 굴.
껍데기.
망둥어.
망둥어.
<laughs> 한 마리.
망했어.
네.
조금 또 찢어먹었어.
아이고, 막.
No! God, please, no!
찢어라.
No! No!
에이,
No!
와, 이거 엄청 찢어졌는데? 아니네?
수만 떨어졌어. 방생. 자, 방생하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저기, 저기서 찍어야 야, 야, 이리 와.
아, <laughs>
쭈! 갑니다, 방생. 자, 잘 가요. 와, 어마어마한데. 이제,
와.
자,
저걸 한 번에 잡은 게 아니니까.
한 번에 잡은 양입니다. 잘 가요.